방송한 사람은 그게 안 되니까.
하나 더 클리어 해보시죠. 물결표 물결표 아이언사이트랑 견착만 사용 치킨시 10만냥.
아이언사이트랑 견착? 줌만 안 쓰면 된다는 거죠. 미라마에서 쉽진 않아도 해볼만해요. 그리고 이러면은 M4를 아마 써야 될걸요? 아이언사이트로 게임을 풀어가려면은 일단 집을 먹는 게 좋고요. 일단 원거리 킬을 못한다고 하니까 AR의 샷건도 괜찮을 거예요. 한 AR이 안다고? 나와야지. 벡터도 나왔네? 여기 중앙 받고 저기서 차 살리고 플레이 해보죠. 벡터지, 벡터지. 나는 벡터지. 섬광탄이 이래서 좋아요. 근접 싸움할 때 좋아. 수류탄 핀 뽑으면 사람들 막 도망간단 말이에요. 차 터진다. 아, 차 세우기 전에 터져버린 거 아쉽고. 설마 저거 밖에 있는 차도 다 터진 건 아니죠? 아직 살아있지, 이 차들은. 미션 중이에요. 아이언 사이트랑 견착밖에 못 쓰는 미션이라서 미션 내용 적어 드릴게요. 자기장은 변했는데 아직 있어볼만하고. 그거 아니에요, 그거? 죄송해요. 아, 저거 근데 보고 욕심이 진짜 <laughs> 선 넘었다. 그쵸, 여러분들? 저건 선 넘었지. 방금 진짜 오랜만에 시프트 눌러서 쐈거든요. 아, 이거 레드 도트 없으니까 조준점이 이상해요. 좀 낮아. <laughs> 레드 도트 끼면은 조준점이 여기 위잖아요. 여기잖아. 근데 이거 하면은 이게 좀 낮은 느낌이에요. 핫탄 나는 느낌이야. 그러니까 박히는 건 똑같은 것 같은데 핫탄 나는 느낌이에요. 자기장은 좋죠. 계속 가만히 있어야지. 뭐야, 나 여기 있으면 이쪽에서 각 나왔네? 아까부터 안 쐈지? 아, 전 살았으니까 좋긴 한데요. 이쪽 분은 나오셔야 돼요. 그리고 제가 이쪽 집으로 차, 아니 뭐지? 안 지른 게 나중에 이거 만약 이런 데로 튀었을 때 여기서 이렇게 나가는 것보다는 차를 써서 이렇게 나갈 생각으로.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벡터로 붙은 다음에 그냥 호로록 쏴도 충분할 것 같고요. 뭐야, 나 이걸 째고 있다고? 아, 이걸 째고 있다고요? 말 돼? 아, 말 되긴 하다. 나 아까부터 여기 있었으니까. 피 깎고 올 생각일 수도 있겠다. 하지만 여기 깎아 쓸 거 있고.
여기로 간 거예요, 어느새? 여기로 가보니까 별로 안 좋지? 저기 세운다고? 아, 실수했었는데 방금. 수류탄만 많으면 던져볼만한데. 여기 집, 아, 한번 남을 순 있긴 한데. 이 집을 질를까? 저기를 아빠가 넣을까 고민 중. 좀 많이 박았어요. 아, 됐어요? <laughs> 맞아? 맞아, 여러분들 이거 맞아? 맞아? 아, 선배. 우와, 오, 잠깐만! 오, 깜짝이야. C3 아이언 사이트는 어림없지. 열로 가야 돼요. 아, 이거 차 타고 나가다 죽는 거 아닌가 몰라? 차라리 연막 끌고 뛰어갈까요? 연막 끌고 차를 뛰어갈까? 제가 여기서 저번에 차 타고 나가려다가 이게 차가 빠르게 못 나와서 죽은 적이 있거든요. 차 끌다가 죽은 기억이 있어서 그래요. 저분이 뒤로 빠졌고. 진짜 없어? 좀 좋긴 한데 믿을 수가 있어야지. 나가야 되네. 붙어야 되네.
끝이 걸려서 결국. 어? 내가 중앙이네? 우리 싸울 때 잡을 거 그랬나? 100% 치킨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. 아이언 사이트라는 변수가 남아있어. 아이언 사이트라는 지금 변수가 남아있어요. 찡긋! Nice CC. Wow. 오, 이거 진짜, 아, 잠만요. 마스터 가나? <laughs> 아, 이거 마스터 가나? 아, 29점 남았는데.
어제 댓글 물결표 물결표 우 한방에 훅이라고 쓴 게 문제인 듯 물결표 물결표 키키읒.